수고했습니다. 저 날씨가 춥는데 집에 좀 조심히 가시고 또 오늘 헤어지면 5월달 마스터 대회 만날 때까지 건강하시고 좋은 또 여러분들 이렇게 만남으로 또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제 오늘 고생들 하셨고 힘든 동안 고생하셨고 이제 조만간에 또 그 심판들이나 그래서 한국체전 전국 한달전이 이런 25일 날 있습니다. 많은 사람은 위축되지 않을 건데 위축되는 사람은 최종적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기다립니다. 오늘 고생하셨고 비가 오니까 집에 들어가시고
자, 아무 사고 없이 잘 끝내줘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자, 다음 시합 때 또다시 얼굴 뵐 수 있도록 하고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형님. 수고하셨습니다.
자, 빨리 마무리하시죠.
자, 오늘 저기 기계가 근데 우리 마음대로 되는 거 아니니까 아무래도 열심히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없어요. 이거 좀 도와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파란색.
아니 경기 진행에서 진행
여기가 어디인가요? 완산여고? 저기 무진장 TV라고 유튜브로 나갈 거니까요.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화이팅. 아, 무슨 여고 화이팅. 소리가 안 들려. 화이팅! 예, 됐습니다.
너희 거야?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laughs> 다음에 이제 뭐 좀 먹게.
누구? 우산?
야, 형 먼저 갈게.
아니 그냥 의장님 이렇게 몸소 실천을, 야, 대단하십니다. 존경합니다. 네, 전라북도 태권도 협회 심판진 기술심의위원회 위원님들께서 여기 또 이틀 동안 문예체육관에서 태권도 경기가 진행돼서 매트를 다 세팅하고 깔았었는데 이제 다 경기가 끝나고 수거해서 원상복귀 해놓는 작업을 지금 일심동체로 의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부의장님 또 위원장님들이 직접 하나하나 매트를 개고 있습니다. 우리 전라북도 태권도 협회는 정말로 언제나 협동심을 발휘해서 이렇게 일치 단결하는 정말 하나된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우리 진안 옆에 무주 고등학교 박수현 선수 아시죠? 아, 유명한 우리 이제 앞으로 이 무주의 태권도 원이 있고 또 국기원도 유치되는데 무주의 자존심을 살린 우리 마지막 경기 우리 박수현 선수, 아, 정말 멋진 그냥 경기 완산고등학교가 있죠? 완산여고?
무주고등학교입니다.
그러니까 무주고등학교, 완산고등학교, 완산여고하고 했잖아요. 근데 아유, 이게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한 말씀 우리 무주 국민에게 한 말씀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태권도 하는 모든 분들 화이팅!
예, 화이팅! 예, 하여튼 건강하시고, 예, 올림픽 금메달 딸 때까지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무진장 TV 꼭 구독해 주세요. 예. 네, 이제 깨끗하게 진안 문예체육관이 원상태로 깨끗하게 이제 정리가 됐습니다. 일사불란하게 일치단결해서 순간적으로 또 태권도 하시는 다 우리 기술심의 위원님들은 5단 이상의 고단자들이고, 각 체육관, 전라북도에 한 1,500여 개 체육관이 있는데 다 관장들이고 또 행사가 있을 때마다 이렇게 기술심의위원회 위원들로서 이렇게 봉사하고 활동하고 계십니다.
이틀 동안 진안에서 이제 개최할 때까지 3일 동안인데 정이 들었는데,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고생하셨습니다, 위원장님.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아, 예.
예, 예. <laughs> 아유, 위원장님 고생하셨습니다.
아, 예, 예,
예, 아이고. 이렇게 순간적으로 이렇게 다 치워주시고. 아이고, 우리 사무총장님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네.
아. 하여튼 우리 기술심의 의장님이랑 전무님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전주여고 화이팅입니다.
전주여고?
아, 전주고, 전주초등학교. 근데 왜 아까 안 본다고 내 다 찍었는데. <laughs>
제가 싫어서 그런 거.
그러니까, 아, 친하지 우리가.
아니, 스승이랑 안 돼.
아. 네. 아유, 사무국장님 고생하셨습니다.
아우, 예.
예, 다음에 또 그냥 편안하게 한번 진안 넘어오십시오. 예.
진안 최고입니다. 진안 최고.
<laughs> 네, 이상으로 제43회 전라북도 교육감배 진안 문예체육관에서 거행된 태권도 경기 행사와 또 마무리까지, 예, 무진장 행복한 TV, 예, 저도 진안군 태권도 협회 부회장으로서 책임을 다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11일, 12일 이틀째 진안군 문예체육관에서 도교육감배 태권도 행사가 원만하게 안전하게 잘 치러지고 있는데요. 우리 고봉수 전라북도 태권도협회 회장님, 또 황우길 진안군 태권도협회 회장님이자 도 전무이사님, 그리고 엄기원 기술심의회 의장님 이렇게 정말 이틀 동안 고생하셨는데, 저도 이제 진안군 태권도협회 상임 부회장이자 진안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다시 한번 우리 고생하신 우리 집행부에 감사드리고요. 전라북도 태권도, 전라북도 태권도 화이팅 한번. 전라북도 태권도 화이팅!